솔트베를 안 가봤거든, 아껴놨거든요 사실. 여기서 써버리자 솔트베를. 예약 안 1km예요?
여기랑 2km 네, 걸어가면.
그러면 우리가 택시를 타도 되고 혹시 예약을 해주실 수 있나요? 지금 전화해서? 솔트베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상관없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터키 왔는데 솔트베는 먹어봐야죠. 아, 잠깐만, 뭐라고요? 둘이 가서 65만 원, 몇십만 원, 두당 20이요? 두당 30. 근데 혹시 솔트베 가서 솔트만 먹는 건 안 되죠? 그건 안 되겠죠? 점심 특선 같은 거 없나? 아, 점심 안.
아, 지금 저는 여기 가장 근처에 있는 게 공사 중이래요.
아,
그래서 다른 근처에 있는 게 예약을 필요 없이 그냥
진우, 기훈남님이 별풍선 100개를
네.
들어가도 되고.
선물했습니다.
네.
솔트답 호텔 개 맛있는 솔트로 먹어.
다른 데는 예약 없어도 된대요?
네, 다른 데는 그냥 없어.
아, 그래요? 오! 가자. 아, 저 시간 괜찮으세요? 괜찮아. Are you okay? 잘라? 오케이. 오케이, no problem. 오케이, 가자.
아, 그냥 좀 신기해서 저도 갑자기 인사하고 나오는데 방송에 이렇게.
예. 아, 네네네.
그 나중에 이거 영상 끝나고 유튜브에 올리신 거 아니에요?
유튜브 아마 한 3, 4주 뒤에? 예, 올라갈 것 같아요. 아주 잘 해가지고 올릴게요.
나 오늘 kazandım parayla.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시게 될 겁니다. 네. 아이고, 이뻐라. 진짜 이쁘게 생겼다. <laughs> 남자의 냄새가 나나? <laughs> 내가? 여기에요? 오케이. 찰라, 5 minutes.
오케이.
We will go to, yeah, Salt Bae.
번역해야겠다.
Do you like?
친구는 좋아하긴 해요.
네.
근데 그냥 버거 있잖아요.
버거?
그거는 고기는 먹고 그냥 일반 고기를 안 먹어요.
네.
근데 그래서 친구는 아니요, 그것 때문 아니고 그냥 빨간 고기, 그 소고기를 안 좋아하는 거고.
무슬림이어서? 네. 아, 소고기를 안 좋아. 아.
그래가지고 햄버거 먹어요. 거기서 햄버거도 있어요.
근데 거기도 햄버거 있겠죠? 예.
커피 사람 텐션이 높죠.
아, 텐션이, 예, 높아요.
꽤 높아요.
예. 그러면 한국에서 클럽 가본 적 있어요?
네. 20살 때 많이 갔어요.
아, 20살 때 어디가 좀 제일 좋던가요?
저는 홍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홍대가 좀 괜찮았다.
저는 2년? 되게 열심히 가고, 네.
<laughs> 2년 열심히 가고, 예.
금토는 뭐지 무조건 가는데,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질렸어요.
<laughs> 나이 먹어서 질려. <laughs> 표정 봐봐.
저
질린 표정. 질린 표정.
지금 계속 일하고 학교 가니까 집이 최고예요.
<laughs> 집이 최고다. 그러면은 터키에서 얼마 정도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제 방학 끝날 때까지 8월? 8월 말쯤에 수강 신청 전에?
8월까지? 아, 수가 시작 전까지? 아.
네.
Hi.
네.
혹시 영어도 좀 잘 하시나요?
저요?
네. 저요?
아,
<laughs> 저요?
근데 저는 한국말만 공부해가지고.
한국말만. 와, 근데 아니 근데 한국말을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네.
잘하시죠?
저는 1년 6개월 동안 어학당 다녔어요. 한국에 능력 시험 봐서 바로 4급 받았어요.
한국어 그 능력 시험 봐서 상급을 받았다?
4급이요. 거기 마지막은 6급이 가장 높은 거.
요?
대학에 장학금 받았어요.
와, 대학교 장학금 받았대.
네.
와, 진짜 그 깜짝 놀랄 정도로 잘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그냥 그 한국인의 말투가 있어서 그게 너무 깜짝 놀라요.
네. 저는 조금 빨리 배웠던 거 계속 한국인들이랑 놀았어요.
말투 자체.
근데 저는 약간 듣는 것을 따라가는 게 좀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 옛날에도 계속 카페에서 공부할 때 항상 옆에 있던 테이블들이 들었어요.
네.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 저도 그래, 요즘 그래요. 영어로 막 대화하면 저도 막 들으려고 하긴 해요.
그래서 지금 옛날에 사투리를 못 알아가지고 지금 사투리를 다 알아들어요.
아, 사투리 잘 알아들어요?
근데 저 친구들 뭐 경상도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부산 그쪽 친구들은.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사투리?
아, 해줄 수가 없는데 그 친구들 보면 해요.
아, 그 친구들.
자연스럽게 그쪽 사투리 쓰는 사람 보면은 제 말투가 완전 사투리랑 바뀌어요.
자연스럽게? 네.
그것도 너무 신기한데 지금 하고 싶으면 할 수가 없고 그 사람 얼굴을 봐야 <laughs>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일주일만 친구 집에 갔는데 서울 다시 왔는데 친구가 너 왜 사투리 쓰냐.
아, 웃겨. <laughs> 근데 맞아.
그래서 저는 진짜 부산 너무 살고 싶었어요.
네?
서울보다 부산 너무 좋아요.
서울보다 부산이 좋아요?
그래서 바다 있는 나라에서 태어나니까 바다 없는 나라 가면 답답해요.
와.
네, 그런 그것도 있긴 했어요. 요즘 아직도 서울에 비 와요?
아, 너무 잘 알아. 서울에 비 와요?
지금 그거 시작했잖아요.
장마.
<laughs> 맞아요.
아, 장마. 형, 근데 서울에 지금 비 오나요?
정말 시작해가지고 저는 목요일 날 시작했어요.
아, 목요일날?
근데 아직도 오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안 왔대요.
오늘 안
아, 오늘은 안 왔대요.
아, 너무 신기해요. 지금 왜냐면 정류장에서 내리고 딱 산책시키다가 갑자기 만나게 돼가지고.
응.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 이제 요즘 들어서 그러니까 한국말을 못해도 한국말로 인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안녕하세요를 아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그 안녕하세요의 그 어감이 <laughs> 한국말을 너무 잘하는 사람의 어감이었어요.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하?
안녕하세요. 아, 저 한국에서 대학생이에요.
솔트베. 여기 아, 사람 많네요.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 그거 자동 결제요?
우와. 어, 자동 결제.
어.
카카오 택시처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드디어 솔트베. 아, 솔트베.
여기 되게 유명한 백화점인데 메뉴에는 그냥 명품들만 있는.
여기, 아, 여기가 유명한? 아, 메뉴에는, 아, 여기가 엄청 유명한 백화점이래.
네.
그래서 여기는 되게 유명해요.
네.
부자들만 <laughs> 사는.
아, 부자들만 이용해요? 우리 오늘 좀 부자인 척 합시다. <laughs> 벌써 개 들면 좀 부자거든요? 오케이, 좋아, 좋아. <laughs> 강아지 있어서. 네, 강아지가 있어서. 아, 배야. 나 어떡하냐? 배 아픈데. 저 근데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아,
잠깐만, 나 형들 나 이거 너무 급한데? 아, 배야. 아, 왜 이러냐, 오늘? 아, 형들 잠깐만, 나 미안해. 아, 나 미안. 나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니잖아요. 근데 나 오늘 아까부터, 아, 왜 이러냐? 아, 잠깐만. 아, 나 어떡하지? 나 큰일 났는데, 이거? 아, 화장실 있다. 위에 가 있어. 아, 나 오늘 왜 그러지 두 번이나? 와, <laughs> 죄송합니다. 위에 맞나, 근데? No salt, no life. 와, 고기 봐봐. 와. <laughs> 안녕하세요. 와, 엄청 넓다. 와. 아, 저기 있다. 아, 잠깐 급한 전화가 와서.
Ayrıca
아무튼 뭐 가격 걱정 절대 하지 마시고 먹고 싶은 거 온 김에, 오케이?
네.
일단은 사람들이 양고기 스테이크를 먹으래요. 일단은. 네, 양고기 스테이크를 하나 일단은 시키고 우리가 또 공유하면 되니까. 자, 보겠습니다. 야, jumbo shrimp? 이것도 뭐 3만 원밖에 안 하네. 자, 일단은 스시도 있네요, 여기. 이건 뭐야? Sharing starters?
어느
우리 샐러드도 하나 시키고, 네, 기본적으로.
네.
그 다음에 스테이크 하나씩 시키세요. 아, 저도 스테이크 먹겠습니다. 뭘 먹어야 되지?
메뉴 같은 게 뭐?
뉴욕 스테이크 있고, 달라스 스테이크 있고요. 토마호크 있고, giant 토마호크 1.1kg. 토마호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양은 없는데?
양 있어요?
아, 있어. 아, 야, 여기, 아, 여기 있구나. <gasps> 엄청 많네. 이런 것도 있고. 이거 뭐야, 이거? 아, 필레미뇽 맛있는데. 아사도도 있네. 와. 김치찌개.
김치찌개 없어요.
<laughs>
여기 반찬도 없어요.
얼마나 없었어요, 남자친구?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요?
아, 말하면 안 돼요?
평생? 아, 진짜로요?
왼손.
모소리예요? 왜?
한 20살 때인가?
네.
이제 금세기도 갖고 한국에 이사해가지고 우선은 항상 한국말 빨리 배워서 대학교를 입학하고 싶어가지고 아예 누구랑 만나지는 않고 고등학교 때는 저는 사람을 진짜 싫어하는 편이었어요.
아, 사람을 싫어했구나.
네, 한국에 가서 해야 되는 일이 너무 많아서 관심이 없었어요.
어허.
일단 왜냐면은 어차피 나이도 계속 먹으니까 빨리 대학교를 들어가고 졸업해야 되니까 왜냐면 부모님한테 저는 약속하고 한국에 너무 보여주고 싶어서 저는 한국말 처음 배웠을 때는 평일이든 주말이든 하루에 5, 6시 계속 한국말만 공부했어요.
성공이 먼저다. 한국에 간 거니까. 한국말 공부하고 또 클럽 가서 더 공부하고.
그래서 그거는 1년 뒤에 진짜 1년 동안 카페 진 카페 진 이제 대학교를 입학하는데 아 대학교에서 친구 만들 수 있다 했는데 비대면으로 계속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 때문에 뭔가 타이밍이 좀 다 안 맞았네. 남자친구를 만날 수 있는. 아,
근데 이제는 그냥 만나고 싶어요.
만나고 싶대 이제는.
네, 이제 만나고 싶어요.
Hi.
Hi.
오.
Otur aşkım. Sen ben 너무 신나가지고 먹고 싶어요 다.
아, 밥을 오, 오. 역시 솔트베의 나라.
아직은 가장 신기한 거 나오지 않았어요.
오. 아직 신기한 거 나오지 않았어요? 오케이. Yes.
Also this is for you.
아, 정리까지 해주시네.
근데 터키는 원래 그래요. 이렇게 레스토랑 같은 게 가면은 다 해야 돼요.
네.
이렇게 정리하고.
아, 약간 쇼맨십.
우리는 건들지 않고 셀프 시스템이 별로 없어요 여기서.
맞아요. 쇼맨십. 맞아요. 이모님이 와서 이제 뭐 이렇게 찢어주는 거 말고는 없어요. <laughs> 김치 찢어주는 거 말고는 우리는 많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 이런 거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네요. 갑작스럽게 만났지만 우리가 이게 또 좋은 인연. 네. Thank you.
Thank you.
아, şerefe.
<laughs>
<laughs> Şerefe. Şerefe.
친구가 뭐가 물어보고 싶어요.
네네네.
조금 나이가 물어봐요.
몇 살 같아요? 25? 25살? 몇 살 같아요, 저?
아, 제 생각으로는 32살 해가지고 비슷해.
32살? 저는 34.
아, 비슷해.
근데 <laughs> 본인이 생각하기에 한국 사람들이 좀 동안인가요?
놀랐어요. 그럼요.
아.
난 쇼크.
<laughs> 아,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할 수 있는 거 질문을 조금 해도 될까요?
그럼요.
아, 아, 한국 이름 시영이는 어떻게 짓게 된 거예요?
항상. 이거 좀 웃긴데.
아, 이거 좀 웃깁니까? 아, 그런 거 좋아합니다.
저는 사실은 한국에 처음에 16살 때 여행으로 일주일만 갔어요.
아, 15살, 16살 한국으로 여행을 갔다?
근데 딱 하루만 부산에 갔는데 친구들이랑 어디 갈까 하다가 그냥 오늘 하루 찜질방에서 자자.
아, <laughs> 찜질방에서 자자?
그래서 찜질방 갔어요. 갔는데 친구들 일찍 자가지고 저는 너무 심심한 거예요.
네네네. 네. 어.
그래서 저 옆에 이렇게 대학생끼리 모여서 어디 고스톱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아, 아. 아, 고스톱 게임을?
근데 저는 한국말 그때도 모르고 아, 너무 심심한데?
어. 어.
어떡하지? 가서 그냥 같이 게임해도 되냐고.
어.
<laughs>
네.
그래서 같이 새벽까지 고스톱 게임을 하다가 거기서 만났었던 분이 한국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봤어요.
어.
그래서 없다고 해가지고 남시영이라고.
어. 남시영.
네. 그때부터 남시영이야.
남시영이란 이름을.
바뀌지가 않았어요.
아, 그래서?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왜 한국을 선택을 하셨는지.
저 15살 때 갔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한국을 처음 갔나요, 그때?
여행.
아, 여행으로?
그래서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그때, 아, 그 첫 여행이 너무 좋았어서?
그때는 저배
오케이. 그래서 한국을. 혹시 찰라한테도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게 혹시 있는지?
좋아합니다. Korea'e dair bildiğim bir şey var mı diyor. 제가 가져오는 과자들.
아, 과자들. <laughs> 왔다, 여러분들. 이야, 우와, 맛있겠다. 오, 이거 너무 맛있겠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필레미뇽입니다.
저희 canlı
오, 와, 이걸 또 반으로. 우와. 과연 medium. 와. 일단 medium rare고요. 와, 이거를? 우와, 이 안에 뭘 넣은 거지? 우와.
Benim de içerisinde.
우와.
Seviyorum.
<laughs> Thank you so much. 와, 우와.
Kalça çıkıyor çok oluyor.
근데 rare 쪽에 가까운데 많이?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이 친구가? 찰라?
Benim arkadaşım da vardı da kaç ameliyat geçirdi ya.
Can you eat? No? 오케이. 햄버거도 그래도 햄버거도 잘 나왔네.
Evet, köfte.
Köfte.
Evet.
아, köfte 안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치즈랑, 아, 베이컨이랑, 야, 그렇게 해서 햄버거도 맛있겠네요.
Hı hı. Cheese. Yes.
Medium으로 시킬 거. 근데 medium으로 시키면 너무 퍽퍽해요, 고기가. 맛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진짜 medium rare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medium 좋아해요? 아, 맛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근데
이 정도면 rare야.
좀 짤 수도 있어요, 한국 사람들.
진짜 부드럽고 맛있네요. 술 좋아하세요?
저는 좋아해요.
아, 좋아해요?
그냥 가끔씩 마셔요.
아, 가끔씩?
네.
술 혹시 찰나?
네, bazen. 가끔씩요.
혹시나 술 같은 거 뭐 와인이라든지 이런 거 먹고 싶으면은
아, 방금 물어보셨는데 와인 드실래요? 했는데 저는 그쪽 분이 드시고
그쪽 분이라기보다는 그냥 진우님.
님인데
아, 이거 사주는데 그쪽 분이면은
아, 죄송해요.
<laughs>
<laughs> 좀 더 친절하게 오빠라고 해야 될까?
나 뭐 아니 뭐 진우 오빠라고 해도 되고 뭐 진우 삼촌이라고 해도 되고 뭐
아, 진우 오빠? 아, 삼촌은.
그쪽 분은 너무 정없어요.
아, 맞아.
<laughs>
Abi şu klimaya bir çözüm yolu bul. Vallahi sıkıldım.
지금 에어컨 너무 세게 비어와가지고 추워요.
아, 세서 추워? 추워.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친구 말 생각하고
<laughs> 아, 아니 그냥 나 카라 정리한 건데. <laughs> Thank you. 아니 저도 벗으면은 나한테 <laughs> 벗어드릴 생각은 없어. 그냥 이렇게 했는데 고마워요. <laughs> 찰나가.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이게 훨씬 더 맛있겠네. 이거는 진짜 딱 그래, 약간 좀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조금 너무 생고기긴 하다. 전 이게 더 맛있어요. 뭐가 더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나 이거 양갈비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게 맛있네.
냄새 안 나죠?
아, 제가 냄새를 못 맡아요. 잘.
아, 그래요?
네.
저는 원래 양고기는 너무 냄새 많이 나면 정말 안 좋아서 이거는 절대 안 맡아요.
안 나요? 냄새가 안 난대. 찰나? Good?
Very good.
Very good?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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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njoy.
Thank you.
이거 진짜 부드럽다.
입에 들어오자마자 그냥
녹아? 그, 막 아이스크림처럼 녹지는 않고.
그럼요.
<laughs> 좀 어느 정도 씹어야. 아, 그래도. 아, 예, 예. 일단 이게 왔고요.
Ay bunlar full trash.
우와. 아, Hi. 와. 우와. 이게 이제 바클라바거든요? 이게 바클라바고. 아, 이렇게. 오, 오, 오. 와. 아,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오.
와, 오호호. 오호. 와. Thank you. 자, 이렇게입니다. 자, 먼저.
Thank you.
아니, 바클라바도 맛있는데 여기 또 아이스크림까지 들어가면 더 맛있지. 하, 너무 착해. 아, 시영양 너무 착해. 왠지 알아? 이 끝에는 아이스크림이 아직 안 번진 곳이야. 나 더 맛있는 곳 먹으라고. 그러니까 김밥 꼭지 먹은 거야. 와, 나 너무 감동했어요, 방금.
항상
이 끝부분은 아이스크림이, 와, 진짜 너무 착해.
여기서 매일매일 직접 오시는 거예요. 여기서 만드는 거 아니고 그 도시에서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와. 아니, 이 바클라바가 되게 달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 아이스크림 들어가니까 진짜 더 맛있네. 진짜 맛있어. 우와. <laughs> 친절하시네. Thank you. 얼마냐면요. 15? <clears throat> 15 정도 나왔습니다.
되게 재밌는 추억이에요.
재밌는 추억이에요. 그게 저의 컨텐츠입니다. 같이 재밌게 노는 거. 먼저 목적지 말했죠? 내리는데?
네네네.
정말 인연이라는 게 참, 그쵸? 신기해. 자, 다 왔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Thank you. 조심히 들어가시고 그러시면 꼭
바이바이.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Bye bye.
바이바이.
güvenli bir şekilde götürürsün.
<laughs>
İnşallah.
Hadi iyi çalışmalar.
바이바이. <laughs> 네. 바이바이. 우리 또 봐요.
Time is losing all its meaning, like I'm living in a dream, and I've been chasing all the feelings I need. It's in these moments with words unspoken.